남양다육이농장 어디지 여기가? 연구실? <laughs> 어?
보물창고, 보물창고, 보물창고.
어. 김제남양다육이농장 보물창고예요. 사장님의 보물창고, 여기 사장님의 뒷모습이에요. <laughs> 아, 음, 근데 사장님이, 아, 알았어요.
그 소리는 하지 마.
아, 얘네들 여기 신동이죠? 아닌가?
꽃피면 진짜.
음, 신동 꽃피면 예쁘죠? 아, 이거 녹기란 맞죠? 전에 봤던. 아, 녹기란.
이거 권사님 하나 이게 선물 준 건데 이게 한 십오 년 됐네. 이게 자옥 하나 나오고 하나 띄었는데 하나 이제 자옥 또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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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나와요?
응.
음,
팔라고 그렇게 했는데 아까워서 내가 못 팔았어.
십오 년 된 거예요? 아, 다시 한번 볼까요?
아까워서, 아까워서 못 팔았어.
십오 년 된. <laughs> 아, 아, 반그늘에서만 커야 돼요?
그늘에서만 커야 돼, 그늘. 반그늘에서.
얘가 축전인가요?
응?
얘가 축전이에요?
축전 아니지. 야가?
예.
모르겠어.
음,
우리 가도 해는 다 팔고 지금 잘라서 만들어야지.
음.
꿀꽃이 야가 아니야.
아, 윌리엄 바이솔이요? 아, 멋지다.
작년에 참 이뻤는데 이 익은 거 봐.
예.
다 따서 또 해야 되고 나이가 먹어서.
음. 아, 이게 호랑이 발톱 바이솔이죠? 이게, 뭐,
바이솔 아니야.
아, 이거 바이솔 아니에요?
가는 기어.
어, 음,
가는 야가 야가 이렇게 생겨. 이렇게 이쁘게 커.
음.
진짜 이게 작년에 이쁘더니 이렇게 미어진 게 또 따서 또 새로 해야.
아, 얘는 왜 미워졌을까요?
이제 오래되니까.
아, 너무 오래돼서요. 그럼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정리해서 이제 또, 어, 번식시키는 거죠?
또 정리.
어, 요 용의 발톱. 아, 용발톱. 아, 멋지다. 아, 이건, 이거 블루엘프 맞죠?
색도 나오지.
빨간.
아, 색이 얘하고 다르구나. 이, 여기하고 이거하고요.
다르지.
음, 얘는 이름이 잎이 어, 이렇게 말리네요, 끝이.
괜찮아.
아,
물을 많이 안 준 게.
아, 물을 안 줘서 그런 거예요. 아, 까지.
고사원 칸.
아, 이게 고사홍이에요?
응.
아, 아, 미니 고사홍은 제가 들어봤는데 미니 고사홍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잘려가지고, 이게 이제,
음,
가지 띄워니까 이렇게 숨고. 크리스마스.
예쁘다.
십만 원 주고 팔으라고도 안 팔더니 이렇게 생겼어.
얘가 뭔데요, 이름이?
뭔가, 장모님을 갖다 놨는데, 십만 원 주고 팔으라고 작년에 사장사장 그러면 팔만 원 주면 안 팔더라고. 안, 내가, 내 것이 안 되려고 안 팔어.
음,
왜냐.
이게 홍페페?
응. 안 붙는 거.
음,
이것 중에서 제일 비싼 거. 지금 이거 하나 있어. 이거 잘라볼 거야. 내가 다 팔고.
음.
그것도 여러 가지잖아. 다 붙고. 저 숟가락 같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하는 거. 개마고기도 일단 다 숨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팔았네. 숨어놨더니.
아, 이게 지금 괴마옥이에요?
이렇게 막.
음, 근데 괴마옥이, 아, 이게 지금 꽃 피는 거예요?
꽃피라.
아, 괴마옥이 꽃이 이렇게 피는구나.
이거
아, 이 녹비란 정말 크네요. 백봉도. 어, 여기 큰 선인장이 참 많구나. 예쁘다. 이 구름같이 생긴 이 선인장은요?
구름은 자가구름이야.
네.
야가 진짜 구름이야. 이름이.
어떤, 아, 이름이 진짜 구름이에요?
응, 가가 구름이야.
아, 이 구름 선인장이에요, 그럼?
응.
아, 예쁘다.
지금 이런 것이
잠깐만요. 이건 용월 아닌 것 같은데요?
영어.
아니, 아니, 다 용월이에요. 얘도 용월이고 얘도 용월이에요?
응.
어, 그래요? 좀 색다른 용월이네?
야, 새파란 거, 이게 지금 햇빛을 덜 먹는 거야.
아, 그래요? 이것도 용월이고요. 얼굴이 다른 얘도 용월이라네요. 빛을 많이 받고 적게 받고 차이라네요.
바닥에 이렇게 많아요. 이쪽에는 청옥, 아, 이쪽에 천호엽 경경도 보이고요. 여기에서 적심해서 번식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 야방구가 꽃이 참 예쁘다고 하네요. 이 야방구는 잎으로 번식하는 게 아니고 적심해서 번식이 가능한 다육이에요. 이 미터 정도 되는 이 선인장에서 잘라서 심은 게 바로 이 선인장이에요. 당인 금이고요. 여기에서 적심해서 뿌리 내려 많이 판매하신 것 같아요. 당인 금이 꽃대가 나왔네요. 어, 이 염자는 잎이 조금 다르네요. 잎이 길쭉길쭉해요. 호빗당인이에요. 오, 얘는 귀가 굉장히 커요. 아, 이 얽히고 설킨 선인장. 송엽국이 아니고 다른 거라는데 이름은 모르겠네요.